우리 믿는 자들이나 세상 사람들이나 모두가 다 행복을 위하여 인생의 목적을 정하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나는 행복할 거야. 나는 정말 축복된 인생을 살 거야 하면서 모두가 다 인생의 목적지를 결정하는데 가는 동안에는 그 길이 맞는지 틀리는지 잘 모른다는 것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길이 넓다고 해서 우리의 목적지가 분명한 것도 아니고 포장이 돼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의 목적지가 또 확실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가봐야지만이 알게 되는 것이 인생의 목적지인데 많은 사람들은 돈과 명예와 권력을 통하여 자신의 행복을 꿈꾸지만 결국 끝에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절망과 사망의 권세 가운데서 낙심하면서 모든 인생 가운데 후회하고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목적지를 잘 정해야 돼요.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도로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달리는 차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주변의 풍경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 그 마지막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억하고 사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지, 길이 좋다고 도로가 잘 돼 있다고 자동차가 쌩쌩 잘 나간다고 해도 그 마지막이 절벽이라면, 그 마지막이 낭떠러지라면, 그 마지막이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면 그 달리는 여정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목적지를 잘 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왜 사시는지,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어떤 분에게 여쭤봤더니 죽지 못해 삽니다 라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은 특별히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들은요, 인생의 종착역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전도서 7장 4절 말씀에 보니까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잔치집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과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마지막에 뭔가 붙잡을 것이 있는가, 마지막에 나는 무엇을 꿈꾸며 살고 있는가, 그 인생이 중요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겠어요? 내일 일도 모르는데. 설령 내일 일뿐만 아니라 마지막을 안다 손치더라도 죽음의 권세 가운데서 누가 자유케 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죽음의 바다를 건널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6절에 보니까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주님은 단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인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길이 되어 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진리가 되어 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이 되어 주심으로 그 끊어졌던 다리가 다시 연결되었고, 건너갈 수 없는 바다가 우리 예수님의 구원 방주를 통하여, 구원의 배를 통하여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라는 것은요, 헬라어로 호도스라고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나라의 도와 똑같아요. 길도. 주님이 길이다, 주님이 방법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길이 비록 좁고 꼬불꼬불 길이라 할지라도 마지막에 내가 원하는 아름다운 찬란한 목적지가 있다면 그 길을 가야지. 길만 좋다고 해가지고 아무 의미 없는 낭떠러지로 가는 인생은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요, 이 땅 가운데서 차선을 넓히고 싶어서, 좋은 자동차를 타고 싶어서, 주변 환경이 좋아지기 위해서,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보너스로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실 때는 그 마지막에는 영광이 있고 생명이 있고 부활의 능력이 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찬란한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인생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아이 뭐 종교는 다 똑같지. 물론 저는 다른 종교를 폄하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런데 다른 종교들은 이 마지막을 아름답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없어요. 또한 종교의 그 창시라 일컫는 사람들도 마지막에 보면 다 의미 없이 한 줌의 흙이 되고 또 진토에 묻혀가지고 무덤을 남긴 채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맞이한 것이죠. 기독교와 견주는 종교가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불교 아닙니까? 이 불교의 고타마 싯다르타, 석가모니라 일컫는 그 사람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29살에 출가하여서 35살에 득도하였고 45년간 설법을 하면서 마지막에 80세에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죽게 되었는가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쿠시나가라라는 지방에서 음식을 먹다가 그것이 식중독 감염이 되어서 갑자기 죽게 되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때 제자 중에 한 사람, 이 제자가 그 석가모니를 찾아오게 됩니다. 선생님, 이렇게 떠나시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누굴 의지해야 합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유명한 석가모니의 이야기가 있죠. 내가 떠나면 나는 더 이상 너를 도와줄 수가 없다. 너는 스스로 등불에 불을 붙여라. 이렇게 얘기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죽어서 도와줄 수 있는 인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뭐 부처님 할아버지라 할지라도 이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모습으로 빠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죽음 앞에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당장 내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었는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죽음이 낭떠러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그때 비로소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될 것이고, 그때 죽은 자들이 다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서 새로운 몸으로 변화될 뿐만 아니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생명의 존재로 거듭나게 될 것이다 라고 담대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활절이 너무나 감사한 것이, 우리 부활절은 날짜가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내년 부활절이 몇 월 며칠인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시는 분 있으면 제가 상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매년마다 바뀌어요. 매년마다. 3월 22일부터 4월 25일 사이, 춘분이 지난 다음에 대보름 후 첫 주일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계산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매년마다 바뀌어요. 똑같은 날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날을 숭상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날이 거룩하다, 이 날에 우리가 병고침을 받는다, 이 날이 뭐다, 그것이 아니라 그런 날짜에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십자가만을 바라보면서, 오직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바라보면서 묵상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는 것을 이 날짜를 통하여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유산으로 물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저 십자가를 통하여 내 병이 낫게 되고, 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 자녀들이 잘 되고, 그것은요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들과 똑같은 생각입니다. 정말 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확실한 증거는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가, 우리의 인생의 종착역이 사망, 절망, 낭떠러지, 절벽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마련해 주신 영원한 하늘나라이며 아버지의 품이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토록 주시고자 하셨던 참 에덴 동산, 생명의 동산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한 주간, 아 그래, 나의 종착역은 바로 저 천국이야. 아, 죽으면 아무것도 없어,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laughs> 죽음 이후에 반드시 주님께서 거하시는 아름다운 천국이 있으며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태어나고 영원히 살 존재인 것을 기억하면서 이 말을 통하여 서로 위로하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